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오늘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 대 바르셀로나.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대 바르셀로나. 자, 오른쪽 봤어요. 아, 잘 찼어요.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메시,
역습인데요.
파비안 루이스, 헤나투 산체스, 메시, 수비수 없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때립니다. 아, 이걸 막네요. 아, 끊어집니다. 때립니다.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바르셀로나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야, 강팀끼리의 대결에서 이런 득점이 나오네요. 아직은 초반이니까요. 추가 실점만 허용하지 않는다면 실점 한쪽에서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열려 있습니다. 슈팅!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연속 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이강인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헤더!
있어요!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돈나룸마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음바페 수비에서도 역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이강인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아, 방금 건 잘 막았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어, 누구에게 공이 향할지요? 헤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주앙 펠릭스, 페란 토레스, 헤나투 산체스, 음바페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헤나투 산체스, 아슈라프 하키미, 음바페, 헤나투 산체스, 누누 멘데스, 이강인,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파비안 루이스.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두 골 차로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경기 내용 면에서도 선수들 간 호흡이 잘 맞고 있거든요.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이니고, 알레한드로 발데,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마르키뇨스, 누누 멘데스, 이강인, 파비안 루이스, 메시,
여기 중요한데요.
일카이 귄도안, 주앙 펠릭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아쉬운데요. 좀 더 공간을 넓게 썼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전진합니다. 리오넬 메시, mbappe, 헤나투 산체스 열려있는데요.
아!
메시 슈퍼세이브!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메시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파리 생제르맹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누누 멘데스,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mbappe, 헤나투 산체스, 라모스, 일단 키퍼에게 마르키뇨스, 파비안 루이스, 왼쪽 잘 봤습니다. 누누 멘데스, 마르키뇨스, 라모스, 다시 키퍼에게 아슈라프 하키미, 라모스, 파비안 루이스, 헤나투 산체스, 아슈라프 하키미, 헤나투 산체스, 마르키뇨스, 라모스, 헤나투 산체스, 파비안 루이스, 이강인, 파비안 루이스, mbappe. 역습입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휘슬이 울렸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넉넉한 점수차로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효했습니다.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Please turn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for information.